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자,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 요한복음 이 십 장 전체의 말씀은요, 아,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유대인들에게 하신 이 강화의 말씀을 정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팔 장과 구 장, 요한복음 팔 장과 구 장의 내용을 이제 정리하시는 내용이고요. 아, 그 당시에 이 랍비주의자들은요, 랍비를 그들을 먹이는 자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랍비의 대부분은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러니까 랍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이제 목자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을 합니다. 아무래도 그 지역적인 특성이 있겠죠. 양을 치는 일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목자라는 이 단어에는요, 이 목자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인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가 먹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자는 양들을 인도하고 양을 먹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에는요, 음, 좀 특별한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삼 절 마지막에 있는 인도하여 내느니라 라는 단어이고요. 사 절에 다 내어놓은 후에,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라는 단어입니다. 어, 왜냐하면요, 음, 이제 이 절 말씀을 보면, 자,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입니다. 그러니까 즉 목자가 어, 양의 우리에 들어가서 그 양들을 이끌어 낸다는 말입니다. 밖으로 이끌어 냅니다. 그런데 내어놓는다는 말은요, 아주 강경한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양들은 우리에 잘 들어가지도 않지만 또 잘 나가지도 않고요. 한번 나가면은 또 우리에 잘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목자가 이끌어줘야지 들어갑니다.
양은 스스로 자기의 꼴을 구하지 못합니다. 목자가 그들을 이끌어야 하죠. 자, 주님은 자신이 그 양을 인도하여 내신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주님께서는 이 양의 우리의 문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에서 스스로를 어떻게 표현하셨는가 하면은 첫 번째는 문이고요. 두 번째는 선한 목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읽었지만 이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볼 거고요. 이 십팔 절까지 말씀이 전체적인 이 십 장의 내용의 이제 흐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주되게 보는 것은 칠 절부터인데요. 칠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자, 그래서 방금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하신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제 좀 풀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예수님은 스스로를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우리와 하나님의 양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약의 모든 말씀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짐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께서는 문이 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막 성경의 지식이 많아서 혹은 특별한 기적과 표적을 일으켰기 때문에 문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시면요, 구약의 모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언약이 완성됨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문이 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 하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양들에게 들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양의 우리는 절도와 강도와 또 뒤에 이리가 나옵니다. 늘 이 이리에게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지금 절도와 강도라고 이야기할 때 절도는 뭐냐면요, 속이는 사람입니다. 속이는 사람. 그리고 강도는요, 폭력을 사용해서 약탈하는 사람을 강도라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 이 말씀을 적용을 한다면 교회 안에서 자신의 이익을 목적으로 삼는 사람들, 지도자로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목사나 장로나 뭐 어떤 모임이나 그룹에 지도자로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익이 목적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 사람들은 물질적인 욕심을 위하거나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 성도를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돌보아야 되는 이 양들에게 오히려 대접을 받으려고 하며 권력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자신의 목적에 이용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목적에 사용합니다. 참 좋은 목사님들 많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닌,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런 모습의 지도자들, 목자들이 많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기억하는 것은 어디를 가든지 이제 좀 큰 교회 목사님들 중에는 부목사들을 거느리고 늘 다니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굳이 그렇게 데리고 가지 않아도 되는데, 또 충분히 자신이 운전을 할 수 있는 건강도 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부목사들 중에 한 명을 운전기사로 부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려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몸이 불편하거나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는 경우는 괜찮겠지만, 어, 자신의 자리를 드러내기 위해서, 자랑하기 위해서, 은연중에 자신의 위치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래전에 이 후배 목사 한 명이 아주 큰 교회에 어, 이제 부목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이 친구는 참 신실하고 또 목회에 열정이 아주 많은 후배였거든요. 이제 계속 이제 작은 교회를 섬기다가 이제 담임 사역을 나가야 될 나이가 다가오니까 큰 교회에서 좀 훈련받고 싶어서, 왜냐하면 이제 큰 교회에서 받을 수 있는 훈련들이 있습니다. 심방이라든지 뭐 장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은 큰 교회에서 훈련을 이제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쌓고 싶어서 이제 준비하고 기도하고 이제 그 교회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채 일 년을 채우지 못하고 사임하고 나왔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이 친구가 군에 있을 때에 이제 운전병으로 전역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면접을 볼 때는 이력서를 이렇게 보고는요, 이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의 비서로 채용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미리 알았으면 아마 안 갔을 거예요. 그런데 이사하고 난 다음에 이사까지 다 하고 이제 첫 예배를 드리는 데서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목회를 배우고 싶고 본인이 또 목회에 대한 사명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훈련받고 싶어서 갔는데 밤낮으로 이제 운전만 하는 겁니다. 뭐 만약에 담임 목사님이 건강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뭐 기쁘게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대기업의 회장이나 사장님의 운전기사와 다를 바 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괴로웠던 것이 일 년간 운전을 했는데 교회 목회와 관련된 자리를 간 기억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성도들에게 심방을 간다든지 뭐, 뭐 병원을 간다든지 뭐 병원에 심방을 간다든지 이런 일들이 거의 기억이 없고, 가장 괴로웠던 것이 뭐냐면은 골프 치러 가는 데 가서 대기할 때라는 겁니다. 가서 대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다칠 때까지. 그럴 때에 내가 지금 뭘 하는 걸까? 나는 지금 훈련받고 하나님 일을 감당하고 싶고 주의 일을 감당하고 싶은데, 나는 정말 잘 훈련받고 연단받고 싶은데 지금 이게 무엇일까?
큰 상처를 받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요, 그런 자들을 가짜 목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문이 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그들은 천국 문을 막고 자신도 들어가지 않고 다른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자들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나는 문이다, 나는 우리로 들어가는 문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문으로 들어오지 않는 자들은 절도와 강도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문을 통하여서 양들에게 다가가지 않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양들에게 다가가지 않는 그런 목자들은 절도와 강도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자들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참, 나는 참되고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십 절부터 그 말씀을 하시는 건데, 아, 십일 절부터인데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자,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 말씀하셨습니다. 가짜 목자는 뭘까요? 가짜 목자의 목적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들은 양들의 생명과 안전을 희생해서라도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목사님을 목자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상징적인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 위임받은 호칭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양입니다. 저도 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저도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가야 되는 양일 뿐입니다. 그런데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 목사라는 직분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 올바른 목회를 하기 위하여서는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만날 때 그리스도의 복음의 문을 통하여서 만나야 되는 것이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목자라고 칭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을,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거짓 목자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께서는 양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오셨다고요? 자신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생명을 얻게 하려고 예수님께서는 오셨다는 겁니다. 더 풍성하게 주시기 위하여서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셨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은 역사 가운데 기록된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 없으신 그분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참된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참된 목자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목사들이, 장로들이, 어, 세워진 리더들이 이 위임받은 의미로라도 목자라는 호칭을 쓰기를 원한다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생각하면은 목회를 하면서 늘 부끄럽습니다. 연약함을 이겨내지 못할 때가 있고, 그런 나의 모습 때문에 때로는 죄송할 때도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또 힘을 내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양을 아는 사람이 진짜 목자라고 합니다. 자신의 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라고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삯꾼도 목자처럼 생겼습니다. 뭐 겉으로는 구분이 거의 안 됩니다. 하지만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자, 삯꾼은 품꾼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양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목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리가 양을 오면 버리고 도망가 버립니다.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도망가 버립니다. 이리가 나타나면 진짜 목자와 가짜 목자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진짜 목자, 참된 목자, 선한 목자는요, 계속 자신의 양을 부릅니다. 그리고 확인하고 인도합니다. 성도들을 돌아보는 것, 그것이 바로 목자의 의무입니다. 아직 우리 밖에 있거나 길을 잃은 양을 향해 지속적으로 그들을 부르는 것이, 그것이 참된 목자의 모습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어느 장로님께서 은퇴를 하시면서 이제 장로님들 대표로 은퇴사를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것을 기억합니다. 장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이제 은퇴하시면서 참된 목자이신 그리스도를 닮은 목사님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시면서 여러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은 이 교회가 한 십수년 전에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제 분쟁이 일어나서요. 성도들이 절반 이상이 떠나버렸고요. 그러니까 이제 재정적으로 어려워졌지만 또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나눠져서 서로 소송을 걸고 싸우고 막 이런 상황에서 십 년 가까이 목회를 하셨던 목사님이 갑자기 사표를 내고 교회를 나가버리셨어요. 나 이 주 있다 나갑니다 그러고는 갑자기 사표를 내고는 이 주 있다가 사임하고 나가버리신 거예요. 다른 교회로 부임해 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큰 어려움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소문나서 아무도 그 교회를 목회하기 위해서 안 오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교인 절반 이상 나갔지, 지금 교인들끼리 남아서 소송 걸고 싸우고 있지. 그런데 일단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 적어도 십 년 가까이 목회했던 분이 그분들을 이렇게 감싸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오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젊은 목사님이 오셔서 이 교회를 다 이제 처음 부임했으니까 아는 게 없잖아요. 뭐 성도들 압니까? 뭘 압니까? 그리고 그 교회에 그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도 그 교회에 부임을 하셨어요. 그리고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장로님이 은퇴사에 말씀을 하시기를 거의 오 년간 잠도 자지 못할 만큼 우리 목사님께서 고생을 하셨는데 결국 교회가 이 문제를 극복하고 우리 교회가 더 부흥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목사님은 참 그리스도를 닮은 그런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는요, 이리가 와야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나는 문이고 그리고 나는 선한 목자다. 지금 유대인들에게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목자는 양을 돌보는 것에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요즘 가정심방이 거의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나마 지방에는 좀 남아있지만 가정심방은요, 목사가 대접을 받으러 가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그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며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알게 되고 또 평소에 알지 못하였던 성도의 형편들을 알게 되고요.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을 알기 위하여서 가정심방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완전 폭발적인 부흥을 일으킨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많은 교회들이 한국 교회를 연구했습니다. 어떻게 저 한국 교회가 저렇게 부흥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기독교 국가도 아니고 복음이 들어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큰 부흥을 했단 말이에요. 그때 한국 교회를 부흥시킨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가 새벽 기도였고 하나가 구역 모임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한국 교회의 부흥의 가장 핵심이었습니다. 구역 모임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가정심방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베푸신 특별한 은혜의 통로가 그거였다는 겁니다. 그냥 그러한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복음의 통로가 되어서 한국교회가 부흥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통로가 지금은 거의 닫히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를 지나면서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서 교회가 힘을 잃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총회에서 삼, 사 년 정도 단위로 어떤 교회가 부흥하고 또 교회의 형편이 어떤지를 다 조사를 합니다. 근데 지금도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은요, 새벽 기도회와 구역 모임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지금도 부흥하는 교회는 구역 모임, 교회 안에서 어떤 셀 모임이라든지 구역 모임이 있는 교회와 새벽 기도회가 살아있는 교회가 부흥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상대적으로 심각한 문제로 등장한 것이 뭐냐면요, 지금은 목사님들이 심방을 귀찮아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새벽 예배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일까요? 목자는, 위임받은 목자는 양들에게 관심이 없고요. 또 그러면 그것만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양들도 목자의 소리를 듣고자 애쓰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목사님들에게 물어보면요, 가정심방은 이제 아무도 안 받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가정심방 받으려고 하면요, 귀찮다는 겁니다. 목사님 집에 오면은 뭐 청소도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귀찮아서 그냥 밖에서 만나서 하자, 아니면은 그냥 뭐 교회로 와서 하자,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강요, 그것은 강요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 안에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들을 묵상을 해보면요, 교회가 어디에서 시작된 줄 아십니까? 가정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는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 외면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게 참 아쉽습니다. 왜냐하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한국교회에 특별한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힘써 회복되어야 될 것이 뭘까요? 바로 선한 목자 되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고요, 양은 목자의 소리를 듣기를 즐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교회도 매달 마지막 주 오후 예배를 어떻게 할 것인지 계속 고민하고, 여러분들에게 들은 의견들을 제가 지금 나중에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한 번 더 물어볼 것인데, 지금 또 다른 교회 상황들을 조금 보고 있습니다. 뭐가 우리 교회에 가장 적합하고 뭐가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할까. 이게 한번 시작하면 또 긴 시간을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는요, 어, 선한 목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지만 또한 그 목자의 음성을 듣기를 애쓰는 성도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교회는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예언된 큰 기쁨의 소식이 뭐냐면요, 목자가 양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기쁨의 소식이라고 할 때 그 기쁨의 소식의 의미가 무엇이냐면요, 목자가 양을 부르는 소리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즐거운 소리고 이게 가장 기쁜 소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목자가 양을 부른다는 것은 그 양의 무리에 멀지 않은 곳에 목자가 그들을 지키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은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자, 선한 목자는요, 그 양들을 부르는데요, 그 우리 안에 있는 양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길을 잃어버린 양들, 다른 양들, 목자가 없는 양들도 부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자신의 목숨을 내어 놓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우리에 들지 않은 율법의 언약 밖에 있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닌 그 이방인들도 이끌어내어 한 무리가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하여지고 이방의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면서 이 말씀이 이루어졌고, 저와 여러분 또한 이방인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의 자녀가 되었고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믿는 성도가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구원의 문과 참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음성을 아는 양들을 이끄시고 우리 밖의 양들도 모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버림으로 모든 잃어버릴 양을 찾고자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에 넣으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의 양무리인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그 그리스도의 우리 안에 있는 그 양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소리를 듣기를 좋아하십니까? 막 어디 땅값 오른다 그러고 뭐 주식 어디 잘 된다 그러면 막 그런 소리는 귀에 쏙쏙 들어서 잠이 안 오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계십니까? 그냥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여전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말씀으로 인식하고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더 깊이 있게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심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길가와 같은 가시밭과 같은 믿음의 상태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그리스도가 구원의 문이 되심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오직 그리스도만이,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속량하신 선한 목자이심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아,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것저것 나에게 복을 주시면은 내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내가 더 잘 믿겠다라는 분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은 믿음의 본질이 아닙니다.
신앙은 무엇입니까? 구원의 문제입니다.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땅의 삶이 나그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 땅의 삶이 잠시 지나가는 나그네의 삶임을 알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문을 통하여서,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아셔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문으로 여러분 출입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 주간 삶을 그렇게 사셨습니까? 여러분 한 주간 삶 안에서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내가 어떠한 일들을 행할 때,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 내가 무엇인가를 하고자 할 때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세상적인 욕심이나 이익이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인이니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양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말씀과 찬양교회 모든 성도들은 문이 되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선한 목자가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여러분들의 삶에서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와 여전히 함께 계시고 동행하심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믿으시고 그것을 증명하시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 말씀과 찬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새롭게 시작되는 이 한 주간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문으로 출입하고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